입니다. 이번에 바로 소 목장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 일단 소 목장은 소를 키우는 데이기 때문에 소를 일단 데려와야 되겠죠? 밖에 밤이니까 일단 자주겠습니다. 저번에 다이아몬드 곡괭이랑 다이아몬드 검, 다이아몬드 도끼, 다이아몬드 삽을 만들었죠. 자, 그럼 오늘 일단 소를 가져와야 되니까 이 밀로 한번 소를 유인해 보도록. 일단은 그것부터 만들어야 된다. 울타리. 울타리부터 만들어야 되니까 일단 이렇게 따따 하고 막대기 딱딱 딱딱딱 딱 하고 바로 그냥 나 제작대 들어가야 만들 수 있지. 들어가서 바로 그냥 따다다다다다다다 10개 더 만들어야 돼. 따따따따. 오케이. 22개면 충분. 인가 안 충분하나? 아, 어양이 오구나. 나는 소를 놔볼 건데 어디다 하지? 어디다 하지? 거미다. 굿. 아, 그냥 혼자 놀아. 안 괴롭힐게. 혼자 놀아. 일단은 평평한 데를 찾아야 되는데. 오, creeper, creeper. 우, 소리지 마. 으, creeper. 어, 소다. 근데 소인데? 소를 놔둘 공간이 없어. 무야비에 고기도 함께 즐길 수 있나요? 안 돼, 이거 뜯어먹지 마. 얏, 얏. 오, 어디 하지? 호잇. 오케이. 좀비다. 호잇.
어떻게 들어왔지? 어디서 좀비. 그냥 뒤에를 밀어버리고 여기다 하자. 여기다 하자. 잠깐만요. 제가 좀 다 밀고 올게요. 제가 다 밀었거든요. 근데 여기다가 만들면 될 것 같아요. 뒤에 문 만들어 놓으니까 너무 편하다. 다닥! 톡! 딱! 다닥! 그리고 뭘 경험치? 아, 아까 좀비 죽인 거. 자, 일단은 흙이 엄청 많이 먹고, 이걸로 그냥 뼈가루를 만들까? 못 만드나? 뼈가루. 있다, 있다, 있다. 됐다! 이 뼈가루 갖고 농작물을 만들어야지. 농작물을 도도도도 도도도 도도도도 도도도 도도. 와, 대박. 그럼 한번 지어볼게요. 근데 소가 나와줘야 되는데 아까 그 소 한번 데리고 올까? 저기 소 있다. 자, 일단은 요 정도 하고 또 이렇게 해서 여기 안에 소리 뽑을 건데, 뭐야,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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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아! 여기 흙으로 막아. 흙으로 막아. 이렇게. 이렇게 하면은 동물이 탈출하니까 여기도 아무 타일 쳐줘야 되는데, 일단 여기를 파. 여기를 파고 여기 울타리를 다 쳐줘야 돼. 일일이 다 쳐줘야 돼. 안 돼.
아이까. 뭐야, 1시간 동안 플레이했습니다? 아니요, 저 1시간 동안 플레이 안 했는데요? 6분 동안 플레이했는데? 뭐지? 자, 만들어 봅시다. 제곱대, 아니, 작업대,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오, 뭐야, 됐다. 12개를 완성했습니다. 근데 확실히 뼈가루 하니까 다 자라. 이거 다음 시간에 거두어야 되겠다. 아이. 오, 옆에 바로 소. 소 있어. 나이스, 소 있어. 가지 말고. 소 있어, 다행이야. 됐어. 됐어, 됐어. 이제 이거 넣기만 하고 문만 가져오면 돼. 넣고 문만 가져오면 돼. 소야, 거기 가만히 있어. 내가 금방 갈게. 오, 왜 꼬매지냐? 됐다. 오, 그냥 만들어, 그냥 만들어. 오케이, 오케이. 오, 됐어. 됐다, 됐다. 이것만 하면 돼. 이것만 하고 이제 소를 안으로 들어야 될 때 양아 거기 들어가지 마. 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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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 거기 들어가지 마. 됐다. 아니, 이거 이렇게 말고. 어떻게 이렇게 설치가 되지? 이렇게. 그렇다. 소. 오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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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뭘 빨리 와. 아, 너 말고. 됐어. 이렇게 나와서 바로 닫아. 야, 양 죽이다. 양 죽여. 오! 양 한 방이네. 오, 나오지 마! 오, 오, 오. 오, 양 나올 뻔했어요. 아니, 소 나올 뻔했어요. 오. 됐다. 오케이, 가자. 오늘도 역시나 소를 잡아야 돼. 역시나 소를 잡아야 돼. 오, 우리 소 있다.
와, 드디어 첫 소가 등장했습니다. 어이, 나 이거 못 먹나? 오, 나가지 마, 나가지 마. 오. 잠깐만요. 양털이랑 고기 넣어놓고 왔어요. 다 다시 소를 찾으러 가볼까? 소를 찾아 가보자. 돼지가 있, 돼지 말고 소. 돼지 말고 소. 소, 아, 진짜. 이게 엄청 어둡네? 여기 돌 엄청 많아. 뭐야, 여기? 뭐? 여기 뭐지? 뭐야? 여기 어디야? 뭔지 모르겠지만 이상한 동굴이 있네? 오. 여긴 내가 농사지을 때 왔던데. 오, 양 말고, 양 말고. 양 말고. 니 말고. 소. 소. 어? 어디? 음모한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. 여기 철골렘 말고. 철골렘 말고, 음모한 소. 아, 라마. 진짜. 진짜. 소가 왜 없지? 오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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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일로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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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있다. 엄마 하고 있네. 그러면 제가 데리고 올게요. 오, 어디가? 제가 두 마리를 또 획득했습니다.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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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오, 나! 안 돼, 저. 야야야야야. 좀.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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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타다. 오, 오, 힘들어. 오, 소, 소, 소. 끈이 왜 있지, 여기? 손이다. 오, 소. 엄마. 제가 아까 하다가 한 마리 저기 절벽에 있어가지고 구해왔어요. 이제 세 마리다. 더 모아야 되는데 저기 아까 석탄을 캐러 갈 거예요. 저기 석탄이 있어서 저번에 처음 시작했을 때 있었던 그 석탄 가닥 두 개? 고작 두 개? 고작 두 개밖에 안 돼? 석탄 51개. 더 모아, 더 모아야 돼. 일단은 빵이 두 개밖에 없으니까 이거 전부 다 캐주도록 할게요. 몇 개야? 27개, 45개. 27개? 엄청 많이 줬다. 그러면 빵 한 개가 빵 하나가 밀 세 개니까 9개 만들 수 있네. 이게 9개 만들 수 있어요. 9개. 9개 만들 수 있네. 오? 30, 29개? 어? 29개? 뭐야, 뭐야. 씨앗 있었네? 채. 그러면 엄청나게 많이 만들 수 있거든요.
빵이요, 빵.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. 빵이요. 빵이요. 왜 이래, 이거. 빵 11개. 11개. 어? 맞다. 그리고 소 유인해야 돼. 두 개 꺼내주고. 소 유인해야 되니까 꺼내주고. 양. 일단 먹이 늘려서 늘릴까? 그래. 밥을 줘서 늘리자. 2번 말고 2번. 먹이 주기. 결혼! 와, 새끼양이다. 이거 너 이거 먹어? 안 먹네. 됐다. 소 4명. 소가 4명 됐어요. 왜 이래, 이거. 줄? 아니, 끈? 끈이 왜 나한테 있지? 아까 이상한 일이 있었는데. 소고기, 양고기, 소고기. <laughs> 자, 그러면, 왜, 어? 어? 설마 밀 없나? 어? 안 돼! 밀이 없어. 밀이 없어. 밀이 없다고. 그러면 우리 오늘 소무 목장은 여기서 끝내야 되네? 아, 안 돼. 괜찮아, 다음에 하면 돼. 저 씨앗 다 자라면 해야 돼. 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오늘 소 목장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. 미리 이제 없어가지고 소를 가져올 수가 없어요. 생각해보니까 끈이 있네. 끈이 있네. 근데 지금 하기에는 늦었습니다. 그럼 다음에 봐요. 그럼 안녕, 안녕, 안녕.